자, 돼지코는 다양한 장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준 모드로 들어가 돼지코를 후추 기관총으로 쏘세요. 돼지코가 후추로 가득 차게 되면 보상이 숨겨진 길을 안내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조준, 조준 상태에서 기관총을 쏴서, 자, 이렇게 하면 숨, 어, 숨겨진 추가 보너스를 얻을 수가 있죠. 숨겨진 길이라든가. 자, 빨리 블레이드를 한 단계 정도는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후반 가면 전혀 쓸 일이 없는데 이빨이 full up만 하면 정말 아무 쓸모가 없거든. 근데 full up하기 전까지는 최대한 빨리 많이 모아야 돼. 자, 이쪽으로 가자.
Thank you so much for the snout. Now go away.
자, 공작 부인의 바구니를 부수고 보상을 받으세요. 흐추 자 빠생. 좋아, 이제 이쪽 문이 열었, 열렸어. 안으로 들어가야죠. 오케이. 자, 역시나 또 돼지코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하면 길이 생기고 적들이 또 나오죠. 자, 일단 이거 한 개 정도는 부숴둬야 안 돼. 그렇지. 아하. 아하, 센세. 자, 일단 너부터 좀 잡자. 오호. 자, 이 대시 기능을 잘 활용하면 어려운 상황을 한결 쉽게 헤쳐나갈 수 있지.
저거 잡아야 된다. 아야, 아야. 그렇지. 좋아, 부쉈어. 자, 그리고 아마 밑에도 떨어진 게 있을 거야, 하나. 저거. 자, 저것도 자, 부숴주고. 자, 돼지코를 계속 찾아보세요. 그럼 난이도, 난이도, 어, 난이도 차이가 없으면 재미없죠. 어려운 난이도는 확실히 좀 어려워져야 재밌는 거지. 자, 여기 돼지코. 자, 다시 되돌아가서 다른 곳에 있는 돼지코를 한번 더 찾아보자. 자, 이렇게. 자, 저기 하나 더 있네요. 자, 이 녀석도 후추총으로 자, 이렇게 길을 만들어주지. 점프 점프 레볼루션.
Finish your soup, girls. Bovine juveniles gave our all for it.
자, 이제 여길 타고 넘어가면 되죠. 잠깐 기다렸다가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저거 먹고 가자. 아유, 치킨. 악몽 거머리. 사실 악몽이라기보다는 타르 같은데. 네. 야, 니코틴 어디다 팔아먹었어? 내가 널 한 대에 이천오백 원에 사주지. 어, 지금 컨트롤러가 좀 이상하다. 그것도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제.
자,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아마도 숨겨진 길이 있을 거야. 네, 그렇죠. 챕터마다 옷이 조금씩 바뀌죠. 그리고 뭐 특정한 조건을 달성해서 얻는 특전 그 추가 복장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어요. 어렵지 않아요. 자, 원더랜드가 파괴되고 있어. 하지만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니? 지금. 자, 자 이곳으로 가서 자, 이쪽으로도 한번 들러주자. 아, 원래 이게 시점이 좀 안 좋아가지고 발매 당시에서도 엄청 까인 게 점프가 어렵다예요.
The railway running through Wonderland sounds charming, but inefficient. Noise and smoke, like snips and snails, perhaps.
어쩔 수 없지 뭐.
Best to forget that train. A mock turtle as conductor? Oh, no, I don't think that will do at all.
좋아, 이렇게 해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서 페르소나 파이브 나온다면서 나오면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쓰리랑 포 끝까지 엔딩 못 보고 예전에 그냥 안 했었는데 방송 말고 혼자서 할 때. 잠깐, 저 꼬맹이는 뭐야? 왔구만. 자, 긴장하고 해야 돼. 악몽 난이도는 장난이 아니라고.
좋아, 지금까지 안 맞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게 기본적들도 상당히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잘해야 돼. 아주 잘. 그리고 노어 보팔검으로는 잘 죽지도 않아, 애들. 자, 저거 쉬었다가 그렇지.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전부 처리해주면, 자, 해돌, 해골뼈다귀 씨.
쉿! 목숨이 걸린 중요한 정보니까 반드시 숙지하도록. 악몽들과 괴물딱지들을 더 쉽게 처치하고 싶니? 그럼 이빨을 모아서 내게 건네주면 돼. 내가 무기 성능을 향상시켜줄 테니까 말이야. 자, 그럼 거래를 시작해볼까?
무슨 큐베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보팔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Pater always hated mechanical malfunctions.
이게 난이도가 점프 난이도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전투 난이도예요.
This disaster is either his doing or his epitaph.
네. 뭐 점프는 다 똑같아. 점프는 다 비슷비슷해요. 똑같아요. 어려울 때 어렵고 쉬울 때 쉽고. 자, 원더랜드가 완전히 날아갔어. 날아가고 있어. 뭔가 거대한 음모가 느껴진다. 뭐 놓친 거 없지 여기. 자, 기왕 하는 거 확실하게 해야지. 기왕 다시 하는 건데. 응? 자, 뭐야. 별거 아닙니다. 네. 별거 아니었어. 여기, 여기 이게 있는 걸로 봐서 뭐가 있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웃기죠?
가자. 저는 게임을 잘하는 편은 아니죠, 솔직히. 그냥저냥 하는 거지. 자, 이곳인데. 그래. 자, 여기서 아마 좋아. 찻잔 난쟁이와 한번 붙게 되는데. 자, 집중해서. 어디서 공격질이야. 자, 들어와. 자, 다시 한번 돌진으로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공격해. 자, 한 번 더. 그렇지. 어우, 야! 아저씨들 미치셨어요? 이러시면 안 되지, 인간적으로. 후! 자, 이 녀석 먼저 빨리 처리를 해야 돼. 으하! 셋, 넷 하고 다음. 어, 방심을 할 수가 없네요. 역시. 자, 하지만 나한텐 이곳이 있지. 여길 잘 활용해야 돼. 안 그러면 정말 힘들어요. 여기도 나중에, 그러니까 게임 진행하면서 이 난이도도 풀업하고 막 그러면 훨씬 더 쉽게 진행을 할 수 있긴 한데, 그게 마음대로 쉽게 되는 게 아니죠. 자, 가자. 자, 이것까지. 점프 점프 레볼루션. 자, 길을 잃어버리셨다고요? 소인화로 빛나는 보라빛 표식을 찾으세요. 소인화를 하면 소인화 감각으로 숨겨진 길과 힌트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유 무섭다 이것들아. 자, 일단 이 안으로. 이게 진짜 한번 방심해서 맞으면 데미지가 꽤 크기 때문에 조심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그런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네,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하거든. 뭐라든 게임을 할 때. 자, 그렇다고 마냥 소극적으로 플레이할 수는 없잖아요.
It could have happened that way, Alice. You remember poor Mister Died, didn't he? Doctor Wilson rejects spontaneous combustion, but I trust Mister Dickens.
자, 뭔가 시계장치가 있는 곳인데. 크랑커국님 별풍선 백사십육 개 감사합니다. 아, 가버려. 저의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도록 할게요. 자, 이곳으로 가서 소울을 담아 분다. 민지와쩌연뿌. 이칠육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사천팔백육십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The Hatter's Domain, almost as I remember it.
자, 모자 장수의 공장.
Appearances, as you know better than most, can be deceiving, Alice. Much has changed since your last visit.
Doctor Bumby says change is constructive, that different is good.
Different denotes neither bad nor good, but it certainly means not the same. Find the Hatter, Alice. He knows more about different than you.
But does he know more about the difference between bad and good?
일단 넌 scaling부터 하고 얘기하자. 어이, 뭐야 이거.
Making friends, Alice? You're as randomly lethal and entirely confused as you ever were.
위험한데? 이런 제기랄.
I've managed without you so far, Cat. Return to whatever hovel's home to you. I'll call if I need you.
Predictably rash.
이칠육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It's not a question of if, Alice, it's when. Now hold on, and as they say, shut up.
So typical. I've made more graceful entrances. I suppose I must be grateful nothing's broken.
자, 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 모자 장수 공장에 도착을 하고, 자, 이게 챕터마다 조금씩 복장이 바뀌죠. 이칠육공님 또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부 증기분수들은 손잡이를 돌려 작동시켜야 합니다. 증기분수 위에서 앨리스는 회전할 수 있습니다. 증기분수에서 나가고 싶을 땐 그래요. A 버튼을 누르거나 간단히 바깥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아예 바깥으로 나가야 되나? 좋아, 일단 나가보자. 빠세빠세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Lizzie, remember when a burst of steam blew your dress up around your neck? Just outside Harrods it was. Fortunate your undergarments had been laundered.
좋아, 그렇다면 일단은 진행을 해보자. 그렇지. 아, <laughs> 어디서 미쳐가지고. 어허. 뚜기두밥 오뚜기밥. 아, 저거 가는 길을 만들어주는 건데 저게 돼지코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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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다려서 올라가고.
아, 여기 있었어. 그래. 이쪽으로 와야 볼 수 있는 곳이었구나. 어쩐지. 자, 여기 있는 이 돼지코를 잡아주면 자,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생기고 난 저걸 먹어주면 되겠어. 병을 짚고 치고 치고 꽉 치고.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열두 시까지 오십 분밖에 안 남았네요. 하, 여기 위험하지? 하지만 간다. 어허. 자, 피해, 회피 잘 해주면서.